안녕하세요, 미니파파입니다. 최근 흥미로운 이벤트가 있었죠. 제 최근 영상의 주인공인 한방주식티비에서 주식 검색기 팔이를 하는 주식 장사치를 저격하려고 하는데 주식 단테, 이분이 그 주식 검색기 팔이가 본인임을 인지하고 자존심이 많이 상하셨는지 한방주식님이 본격적으로 저격하기도 전에 단테님이 역제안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만든 주식 검색기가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보여주겠다. 자신이 심혈을 기울인 주식 검색기로 자신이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그 주식 검색기를 돈을 받고 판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내가 증명해 보이겠다. 단테님의 제안한 내용을 한방주식님도 동의를 했고, 주식 검색기를 통한 주식 매매로 오 일간 삼천만 원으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 단테님이 승리하는 걸로, 삼천만 원의 이십 퍼센트면 육백만 원이죠. 누구든 승패가 나누어지게 되면 각자가 언급한 내용들을 실행하는 걸로 서로 약속을 하게 됩니다. 한방주식님은 채널을 삭제하기로 했고, 단테님은 유료 리딩을 하지 않겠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유료 리딩은 하지 않지만 뭐 채널을 삭제한다든지 뭐 주식 검색기의 판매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는 정확하게 언급하진 않았어요. 또한 단테 본인이 이번 결과가 승리로 끝난다고 해도 제 실력이 의심스럽거나 부족하다고 생각되어지면 일억 정도의 기부금을 걸고 일 대일 실전 매매 대결도 하겠다고 언급을 했어요. 구독자 약 사십삼만 명, 약 칠십 명의 직원을 거느리고 있는 단테 사단의 수장, 본인 스스로 나서서 검증을 하겠다는데 지켜보는 입장에서 매우 흥미로운 이벤트가 아닐 수 없죠. 어, 좀 부끄럽지만 제가 예전에 오억 대결 뭐 이런 거 한 적이 있잖아요. 알고 보니까 저와 그 대결을 하려고 했던 그 개천에서 용재난다 그 김용재 소장과 단테님이랑 엄청 친한 사이라고 해요. 엄청은 아닌가요? 아무튼 그 개천에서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이 실시간 방송에서 전화통화로 친한 사이라고 이렇게 인증을 또 하더라고요. 제가 우연히 쇼츠 영상에서 봤어요. 서로 이 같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서 친한 것 같아요. 그 개천에서 용재났다 김용재 소장도 자신이 운영하고 있는 에이피투자연구소를 통해서 주식 검색기를 판매하고 있어요. 저는 이 친하신 두 분이 만나서 어떤 주식 검색기가 더 좋은지 검증하는 것도 굉장히 흥미있을 것 같아요. 이 주식 검색기가 얼마 정도 하는지 제가 한번 봤더니 우선 약 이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개천에서 용재난다의 김용재 소장이 운영하고 있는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검색기는 천오백만 원 정도 하고, 약 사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단테사단의 최고 등급 주식 검색기는 천사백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가격은 에이피투자연구소의 주식 검색기가 조금 더 비싸네요. 자, 우선 단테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한방주식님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안 낼 수가 없어요. 단테사단의 수장이라고 하는 분과 주식 검색기 검증을 하러 가셨으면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가셨어야죠. 어떤 준비가 미흡했는지 시청자들이 댓글을 통해서 많이 언급을 해주셨으니까 제가 더 이상 언급은 하지 않겠습니다. 최소한 저 같았으면 매매 시작부터 끝까지 옆에 앉아서 면밀히 두 눈으로 확인하고 지켜봤을 거예요. 자, 이제 월요일 검증 일 일차가 시작이 됩니다. 여러 가지 부정행위를 방지하고자 카메라도 설치하고 통신기기도 사용하지 않고 시청자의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으니 매매 중에 종목을 보이지 않게 하고, 뭐 완벽하진 않지만 적당한 선에서 매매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매매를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일 일차 매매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마무리를 합니다. 아직도 사 일이 남은 상태에서 벌써 십 퍼센트의 수익이라 대단한 일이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래도 사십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단테님이 저보다 한 살 많으니까 사십오 세인데 내 몸에 어떤 전자기기가 없다 하면서 웃통을 벗고 마음을 다스린다고 하면서 종을 치고 화장실 가면 의심을 산다고 하면서 페트병에 오줌을 싸고, 어찌 보면 자기 회사가 이번 검증을 통해 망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너무 가벼워 보이는 행동들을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아무튼 매매 일 일차 결과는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한 예감은 그냥 지나가는 법이 없죠. 갑자기 저녁에 영상이 하나 올라오는데 단테님이 수익 검증을 일 일차에서 중단을 한다는 거예요. 본인의 실수가 있어서 여기서 검증을 끝내겠다고 말을 합니다. 두 가지 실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실수는 본인의 모니터를 찍고 있는 카메라가 매매 도중에 꺼졌다는 거예요. 그 카메라는 그 모니터를 찍으면서 혹시나 부정행위를 하는 것은 없는지 살펴보려고 설치한 것이죠. 뒤에서 찍고 있는 두 대의 카메라가 순차적으로 꺼지는 걸 볼 수 있었어요. 카메라 두 대는 모두 단테님의 사무실에서 설치한 것이라고 합니다. 본인이 말하고 있는 두 번째 실수는 자신이 매매한 종목 중 지엔코라는 종목이 있는데 최근 본인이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추천해준 종목이었으며 매매 당일 단테사단의 주식 전문가 스텔스라는 분이 또 한 번 브이아이피 종목으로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본인은 고의성이 없고 몰랐다고 합니다. 제가 단테님이 매매하는 영상을 보면서 단테사단의 회사 직원들이, 그 직원들이라 하면 주식 전문가들이겠죠. 단테님이 지엔코를 매매했다는 걸 알 수도 있었겠다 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지점이 보이더라고요. 자, 단테님은 지엔코라는 종목을 본인이 이 주 전쯤에 브이아이피 종목 추천을 한 적이 있다고 해요. 그 이 주 전쯤이 정확히 며칠인지는 얘기해주고 있지 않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보유 중인 지엔코가 아직 마무리가 된 상태가 아니고 보유 중인 상황이라고 해요. 이 주 전쯤이니까 아주 최근인데 단테사단의 수장인 단테님이 이 지엔코라는 종목을 브이아이피 회원에게 추천을 한 걸 단테사단 안에 전문가들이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전문가들끼리 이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이 겹치면 안 될 테니까요. 오늘 단테님의 매매 영상을 보시면 열 시 십구 분 지엔코를 매매하기 전에 단테님이 혼잣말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이거 동전주인데 모르겠다. C땡땡 들어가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매매를 완료한 후에 그 종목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눌림목에서 아직 급등이 안 나오는 것 중에서 출발을 준비하고 있고 앞에 매집봉이 있는 거에 들어갔다고 매수를 마친 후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단테님은 앞서 매매를 마친 몇 종목에서는 별 말 없이 매매를 하시다가 유독 지엔코를 매매할 때는 이 매매하기 전부터 동전주를 운운하고 그 종목의 지금 현 상태에 대해서 여러 말들을 하고 있어요. 단테사단의 전문가들은 아마도 지금 우리 단테 수장님이 지엔코에 들어가셨구나 생각을 했을 거예요. 몰랐겠어요? 동전주는 천 원 미만의 종목을 우리가 동전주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지엔코는 가격이 사백 원대였죠. 동전주죠. 매매 당시 급등을 하고 있는 상황도 아니었고 거래량도 없는 종목이었어요. 그 시점에서 지엔코를 매수했다는 건 단타 매매를 하는 사람들의 시선에서 볼 때도 뭔가 좀 의아한 행동이죠. 단테님이 해명을 합니다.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도 들어갈 수 있다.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 타점을 잘 정해서 추천을 많이 해줬었다. 그게 나의 기법이다. 단테님의 말을 들어보면 그럴 수 있어요. 다만 단테님이 최근에 브이아이피 종목으로 추천을 해준 종목이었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매매하기 전 동전주 매매를 암시하고 매매 완료 후 수급을 기다리고 있는 와중에 눌림에서 아직 급등이 나오기 전에 종목이다. 출발 준비를 하고 있다. 앞에 매집봉이 있다. 단테님에게 이 지엔코를 추천받고 보유 중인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몇 명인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분들이 영상을 보면서 아, 지엔코에 들어가셨구나, 이걸 몰랐겠어요? 단테사단의 전문가들이 몰랐겠냐고요. 본인이 최근에 지엔코를 브이아이피 종목으로 추천한 걸 제가 까먹고 매매를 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여기서 더 나아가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약 이 주 전쯤에 단테님이 이 브이아이피 종목으로 지엔코를 매수하게 하고 아직 진행 중인 상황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같은 회사의 이 주식 전문가인 스텔스라는 분이 이 본인의 방 브이아이피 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이미 단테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같은 회사의 다른 전문가가 같은 브이아이피 회원이 아닌 것으로 추정되는 다른 브이아이피 회원에게 같은 종목을 추천해준다? 그것도 시가총액이 낮고 거래량도 얼마 되지 않아서 작은 금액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인데 말이죠. 제가 단테 사단의 주식 전문가 이 스텔스님의 브이아이피 회원이라면 굉장히 화가 날 것 같아요. 단테님이 이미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추천해준 종목, 그것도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인데 왜 지금 이 시점에서 브이아이피 회원 종목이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추천을 해주냐? 우리가 뭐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탈출하기 위한 물량받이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단테 사단의 스텔스 주식 전문가 이분이 단테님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지엔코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단테 사단에는 여러 전문가들이 있고 그 전문가마다 브이아이피 종목 추천이 있는데 이 전문가들끼리 추천 종목이 막 섞이고 추천하는 가격대가 서로 다르다고 한다면 시세 조정이라고 하는 이 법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가들끼리는 추천 종목이 겹치지 않게 서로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단테 사단이라는 한 회사의 주식 전문가들이니까요. 단테 사단의 수장인 단테님이 해명을 꼭 하셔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찌 보면 이 부분이 굉장히 큰 문제이고 핵심이라고 봐요. A그룹의 브이아이피 회원이 한 종목을 미리 선침해 해놓고 B그룹의 브이아이피 회원이 이 사실을 모른 채 같은 종목을 뒤늦게 추천을 받아서 A그룹이 수익 창출을 하는데 이용당할 수 있는 구조. B그룹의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또 다른 C그룹의 브이아이피 회원들을 이용하고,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이런 상황을 모른 채 회사 내부의 전문가들끼리 서로 짜고 치는 상황, 예전에 리딩방에서 많이 행해지고 있는 방법이었죠. 여러분, 여기서 최종 피해자는 누군지 아세요? 그 리딩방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최종적인 그 리딩방의 브이아이피 회원들의 탈출구는 무료 추천 종목으로 들어온 순진한 개미들의 수급인 것이에요. 단테님이 급하게 검증을 중단한 건 제가 보기엔 검증 과정 속에서 제가 말씀드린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단테 사단의 브이아이피 회원들이 다 보실 텐데, 이 지엔코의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이 왜 시기와 매수 자리가 전문가마다 다른 건지, 뭔가 오해가 있었던 건지, 들킨 건지 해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방주식티비에 여러 제보자들이 없었더라면 단테님의 오늘 매매는 본인을 신격화하기에 충분했고, 자신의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주식 검색기가 불티나게 팔려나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을 텐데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미심적인 부분이 눈에 확연히 보임에도 불구하고 단테 사단을 추앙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이 주식 검색기는 이 모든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 깔려 있다는 거 알고 계세요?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에이치티에스에서 여러분 스스로가 만들 수도 있지만 증권사 자체에서 보기 편하게 만들어준 검색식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 검색식을 모르셨다고 한다면 증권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증권사에서도 이 주식 검색기 공짜로 만들어서 제공해 주는 걸 증권사들은 바보예요. 엘리트들이 모인 집단에서 주식 검색식이 돈이 될 것 같았으면 돈을 받고 벌써 판매를 했겠죠. 제가 항상 말하는 거지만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주식하는 사람들의 절박함을 이용해서 리딩을 하고 검색기를 팔아먹는 건 그 사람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주식단테 이분이 이번 검증 과정을 통해서 이후 어떤 행보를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보셨죠? 국내 주식 유튜버 구독자 일 위 주식단테 이 사람도 제 눈에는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리딩하고 주식 검색기 파는 그냥 주식 장사치에 불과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식에서만큼은 누군가에게 환상을 갖지 마세요. 그 환상의 끝은 공허함과 상처로 돌아올 테니까요.